샬롬, 10월 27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11절에서 29절입니다. 젊은 이누리 정원영 집사님께서 말씀을 읽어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의 성읍 사람 곧 그의 성읍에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 이세벨의 지시 곧 그가 자기들에게 보낸 편지에 쓴 대로 하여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이 앉히매 때에 불량자 두 사람이 들어와 그의 앞에 앉고 백성 앞에서 나봇에게 대하여 증언을 하여 이르기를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저주하였다 하매 무리가 그를 성읍 밖으로 끌고 나가서 돌로 쳐 죽이고 이세벨에게 통보하기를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나이다 하니 이세벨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 함을 듣고 이세벨이 아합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이스르엘 사람 나봇이 돈으로 바꾸어 주기를 싫어하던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소서. 나봇이 살아있지 아니하고 죽었나이다. 아합이 나봇이 죽었다 함을 듣고 곧 일어나 이스르엘 사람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 하셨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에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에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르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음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매해마다 교수신문은 연말에 올해의 사자성어를 뽑습니다. 2014년도의 사자성어는 지록위마였습니다. 지록위마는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일컫는다는 뜻으로 고의적으로 옳고 그름을 뒤바꾸는 행위를 비유합니다. 이 단어의 유래는 중국 진시황제가 죽고 2세인 호해가 황제였던 시절 환관이었던 조고가 반란을 일으키기 전에 다른 신하들이 자기 말을 들을지 시험하기 위해 말을 가리켜 사슴이라고 한 고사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진시황이 죽자 환관 조고는 태자였던 부소를 죽이고 어린 호해를 황제로 세워 조정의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그 뒤에 호해에게 사슴을 바치면서 말을 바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호해는 사슴을 가지고 말이라고 하다니 라고 하며 신하들에게 말로 보이는지 물었습니다. 그러나 신하들은 조고가 두려워 말이 맞습니다 라고 답을 했다 합니다. 그리고 조고는 이날 말이 아니라고 답했던 이들을 기억해 두었다가 나중에 죄를 씌워 죽여버렸고 이후 조고의 말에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면서도 자신을 위협하는 힘이 무서워 진실에 침묵하는 일을 가리켜 그래서 지록위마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보며 이 사자성어가 떠올랐습니다. 이세벨은 아합을 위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을 계획을 세웁니다. 겉으로 볼 땐 법적으로 문제가 없도록 치밀한 모사를 꾸밉니다. 모세의 율법을 이용하고 율법에 접촉되지 않도록 계획을 꾸몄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율법에 근거하여 나봇을 죽입니다.
이세벨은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편지를 보내 금식을 선포하고 나봇을 백성 가운데 높은 자리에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봇의 양 옆에 미리 꾸민 불량배 두 사람을 앉게 했습니다. 그리고 성회가 진행되던 중에 양 옆에 앉은 두 사람이 나봇이 자신들에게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는 그 이야기를 들었다며 사람들 앞에 거짓 증언을 했습니다. 이는 신명기 17장 6절과 19장 15절에 나오는 두 증인법에 근거한 계략이었습니다. 어떤 사건에 대한 증언을 할 때에는 최소 두 사람 이상의 일치된 증언이 있다면 증거로 인정된다는 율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왕에 대한 저주는 출애굽기 22장 28절에 의하면 반드시 죽음에 이르는 중대한 범죄였습니다. 그리고 이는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들도 함께 죽임을 당하는 죄였습니다. 이로써 포도원의 소유권을 주장할 사람들을 이세벨은 모두 제거했습니다. 이후에 15절에 보면 이세벨은 아합에게 그 포도원을 차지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차지하다는 뜻의 히브리어 야라쉬는 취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업으로 상속받다는 뜻입니다. 즉 나봇의 포도원은 본래 모세의 율법에서 지파 간의 땅의 거래를 금지하신 율법에 의해 실상 거래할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아합이 많은 돈을 제시했다 한들 사실 그 땅은 하나님의 율법의 기준 아래 거래될 수 없는 땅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율법에서 금지한 일을 아합과 이세벨은 아이러니하게 율법을 이용하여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서 가장 심각하게 금하는 살인과 거짓 증거하는 죄를 아주 아무렇지 않게 행했습니다. 겉으로 볼 때 그는 율법을 따르고 율법에 근거하여 이 일을 처리했지만 실은 율법을 아주 명백하게 어기는 불법과 범죄를 하나님 앞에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이 일에 그 성읍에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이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뻔히 진실된 율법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면서도 사슴을 말이라고 답한 진나라의 신하들처럼 그들 역시 아합과 이세벨의 권력 앞에 진실의 눈을 가렸습니다. 반대로 나봇은 하나님의 율법의 기준에 따라 진실을 선택했습니다. 그들과 똑같은 요구와 제한 속에서도 지파 간의 토지를 거래하지 말라는 그 하나님이 세워주신 기준을 따랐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그동안 때론 나봇과 같이 저 역시도 진실과 진리를 선택하기도 했었고 장로들처럼 진실에 대한 침묵과 거짓에 대한 동조를 선택하기도 했음을 느끼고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저 역시도 날마다 나봇의 길과 장로들의 길 중에 선택을 요구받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실을 외면한 장로들의 선택을 했을 때를 되돌아보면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을 무엇인지 몰라서 그랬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장로들 역시 이를 몰라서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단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내 앞에 보이는 사람의 힘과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진실의 눈을 가리고 거짓에 침묵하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신교회 성도님들, 여러 선택을 요구받는 오늘 하루 안에도 그간 우리가 듣고 익히 배워왔던 그 말씀, 그 말씀이 나의 선택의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준비하며 떠오른 기도문이 하나 있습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기도문인데요. 오늘은 이 마침 기도를 이 기도문으로 대신하려고 합니다. 주 하나님, 커다란 곤경이 내게 임했습니다. 근심이 나를 압살하려고 합니다. 나는 어찌해야 할 바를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도움을 주시옵소서. 당신이 주시는 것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시옵고 두려움이 나를 지배하지 말게 하옵시며 아버지처럼 나의 가족과 처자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은혜로운 하나님, 내가 당신에 대해서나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서 행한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은총을 신뢰하고 당신의 손 안에 내 모든 생을 맡기오니 당신의 뜻에 합당하고 또 나에게도 유익하게 나를 만드소서. 살든지 죽든지 나는 당신 안에 있사옵고 나의 하나님, 당신은 나와 함께 계시옵니다. 당신의 구원과 당신의 나라를 나는 기다리옵니다. 아멘. 오늘은 정원영 집사님께서 신청해 주신 사연과 찬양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는 요즘 기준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삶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아야 하는 기준. 삶에 조금 흔들려도 우리의 기준이 정확하게 잡혀 있다면 다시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내가 가야 할 곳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 우리의 상황과 어떠함과 상관없이 항상 같은 곳에서 우리를 보고 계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 주셔서 오늘 하루도 그분과 동행하며 삶의 모든 곳에서 찬양이 넘쳐나기를 축복하며 이 찬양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라는 사연과 함께 주 이름 찬양이라는 찬양을 신청해 주셨습니다. 하필 안타깝게 어제 또 정원영 집사님께서 코로나에 확진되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집사님 빨리 잘 회복하시기를 또 성도님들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 찬양 함께 들으시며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 이름 찬양 풍요의 강물 흐르는 부요한 나의 삶에 주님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 인생길 걸어갈 때도 주님 찬양해. 아멘. 모든 축복 주신 주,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주 이름 찬양. 햇살이 나를 비추고 만물이 새롭게 될 때 주님 찬양해.
주 이름 찬양 다른 길 험할지라도 고통이 따를지라도 주를 찬양해. 모든 축복, 모든 축복 주신 주님 찬양하리. 어두운 날이 다가와도 난 외치리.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은 주시며 주님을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은 주시며 주님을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의 이름을 찬양해. 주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찬양해. 영화로운 주 이름 찬양. 주님을 주시며 주님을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 주님을 주시며 주님을 찾으시네. 내 맘에 하는 말 주 찬양합니다.